안녕하십니까, 먹두리 백성환입니다.
둘째 백성철입니다.
셋째 백성열입니다.
자, 저희도 올 것이 왔습니다. 그 뭐야, 선화동 매운 실비김치라고 이렇게 광고입니다. 오늘은 광고 광고인데 이건 뭐 그 뭐야, 이 고기하고 이렇게 같이 해서 먹어도 맛있고 참치 이런 거하고 먹으면 매운 것이 좀 낮춰진대요. 동생들하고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대로 부어. 아따, 그대로 쭉 털어.
그렇지. 그거지.
오,
그거지.
야, 아따, 보기만 해도 침이 꿀떡꿀떡 넘어갑니다. 지금 이 고기하고도 한번 싸먹고, 야, 먹자.
일단 먹어보겠습니다요.
맛있게 한번 먹어봐. 야, 이게. 나는 이게 파김치를 좋아하는데 파김치하고 한번 싸 먹어봐야겠네. 와, 진짜 맛있는데?
매워?
먹어봐. 진짜 맛있어. 음, 난 파김치를 좋아해서 그런가 파김치 엄청 맛있네요. 오늘 밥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음,
형 진짜 잘 먹네.
진짜 맛있네요.
식당에 가서 먹으면 형, 김치 나와.
그래?
응.
식감도 좋고 좀 매콤하고 맛있습니다.
어머니가 담근 파김치보단 좀 매워.
좀 많이 맵죠.
응? 아니, 좀 맵다고 한 게. 좀 매운 거든 많이 매우든 그거는 어떻게 척도로 매운 것이 어떻게 없잖아.
예전에 그 이럴 때 선화동 가서 이거 국밥하고 먹으면 그냥 엄청 매웠는데 뜨거운 국물하고 먹으면 더 매워 이게 형. 장난 아니야.
아니, 파김치도 진짜 맛있네.
맛있어.
밥 한 번 한번 먹어야 돼. 음,
그리고 캡사이신이 안 들어가고
안 잘라졌나?
고춧가루만 해서
파도 톡 쏘는 맛도 없고 겨울이라 파가 맛있구만.
와, 밥하고도 맛있고, 이 고기하고, <coughs> 고기하고도 진짜 맛있습니다. 이게. 이게 방송에 많이 나왔다고 그러는데, 저는 지금 실상 처음 먹어보거든요.
엄청 많이 나왔어.
딱 매콤하고만. <clears throat> 매콤한 정도가 아니고 매운 거지. 형 파김치 진짜 잘 먹네.
이거는 여기를 먹으면 그런데 이건 처음부터 끝까지 그렇게 해요. 응. 음. 진짜 맛있습니다. 음.
땀나네 인자.
너?
형 땀 많이 나네.
진짜 맛있는 맛이야, 맛있는 맛. 그 뭐라고 해야, 맛, 맛있게 매운맛. 몸을 야가 다 뚫어버리네, 뚫어버려. 큰 놈 없나? 다 뚫어버려. 그냥 먹어. 빨리 와.
진짜 양념도 많이 하고 진짜 매콤하고 맛있습니다.
넘쳐, 뭐, 매운맛. 아, 고기랑 콜라보로 한 번을 하려고 했더니 밥을 너무 많이 떴네.
이거 매운 거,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좋아하겠네.
근데 안 좋아해도 좋아할 것 같아.
음. 매운 거, 너무 매운 거 먹잖아. 그럼 다음날 도 매워.
나는 아, 먹을 때만 이렇게 맵잖아. 그러면 다음날 안 매워. 너무 화장실 보면 맵다고 했잖아.
음.
난 그런 걸 못 느껴봤어.
매우니까 고기에 손이 가네.
엄청 맛있는데? 봐봐. 이 양념을 이렇게 갖고 그냥 먹어야지.
파김치 형 우리가 따듬어 봐서 알잖아. 엄청 힘들어요. 근데 양은 적어.
이게 <clears throat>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파김치 담그는 것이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아마 가격이 이 키로수가 좀 적어도 이게 비쌀 거예요. 왜 그러냐면 다듬는 과정이 워낙 이게 힘들어요. 그리고 양념도 사이사이가 엄청 많이 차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파김치가 좀 비싸다고 해서 그게 비싼 게 아니에요, 실상은.
맛있으면 좋아.
저 오늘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어요. 우리 영상 찍을 때도 이거 파김치 많이 나왔거든요. 근데 우리 어머니가 담그신 파김치는 솔직히 이, 이보다는 안 매워요. 근데 이거 매, 매운 거 좋아하시는 그 매니아 분들 있잖아요. 그분들은 이거 진짜 두고두고 드실 것 같아, 내가 보기에는. 근데 이게 뭐죠? 이 권장기간은 개봉 후 이 주라는 이 주. 딱 뜯으면 이 주 안에 드시면 그때가 제일 맛있다네요.
와, 많이 묻었네. 엄청 많이 묻었네.
그래요. 음. 양념 보세요. 양념이 안 묻는 데가 없어요. 이렇게 많이 들어가니까 고기하고 맛, 이거 먹으니까 맛이 딱 좋네.
근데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메꿨어. 야, 나도.
잘 드시는 분만 드셔야지. 다 먹었나요, 그죠?
어, 청양고추.
끝맛도 괜찮고 끝맛도 맛있구만.
음. 청양고추 드실 줄 아시는 분들은 다 드실 것 같아요.
아, 진짜, 진짜.
더 줘?
조금 양념을 많이 해서 매웠다고 그런 것보다 너무 많이 했어.
아니,
간이 배야지.
뭘 그렇게.
어, 안 해. 맛있잖아. 아, 우유라도 갖고 왔어야 되나. 아,
고기 좀 더 구워요? 다시 구워? 정신없이 먹어버렸네.
땀은 안 나이. 예.
이제 조금 좀 나겠죠.
아니요.
나 옷을 추웠게 했어.
나도 이렇게 입었는데 땀 나는데요. 형은 그냥 머릿속까지 땀이 번들번들하고만 이쪽 또 햇빛 받으니까 이쪽이 더 그려.
어?
어.
야, 머릿속까지 시원하네. 아유, 이렇게 김치나 이런 것들은 좀 매콤하게 먹어야 속도 시원하고 머릿속도 시원해.
그만이야.
아, 아따 오늘 세상에 태어나서 이 김치가 맛있다고 그 자자한 소문을 내가 많이 들어봤는데 오늘 먹어보니까 역시나 맛있습니다. 아, 매운 것은 사실이고요. 매운 실비김치 맞습니다. 근데 와, 이 몸속은 계속 땡겨요. 이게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항상 건강하십시오.
와, 행복하세요.
매운 것도 조심하세요. <laughs>